수학은 원래 잘하니까. 자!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 삼백이십이 페이지. 야, 세 번째 만에 수업을 하는구나. <laughs>
세 번째가 뭐예요?
지난주 화요일에도 준비했고 토요일에도 <laughs> 준비했는데 드디어 오늘 수업 좀 수업을 하네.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 볼게요. 자, 정적분의 정의에서 있잖아. A,
에.
A부터 B까지 f prime x dx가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다 라는 게 무슨 뜻일까? 그래프를 한번 보면, 자, f prime x가 요렇게 있잖아. 영, 이게 f prime x야. 여기가 s고 여기가 t야. 넓이를 s와 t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 그지? 그러면 자, 요일 때, 요거일 때, 어, 이거일 때 함수값을 우리가 여기서 시작을 했다고 쳐봐. 그러면 요만큼, 이 바로 뭐야? f prime x의 정적분한 양이잖아. 그 아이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시점부터 이 시점, 이 시점까지의 함수값이, 자, 얘가 지금 x축이라면 함수값이 증가한 거야, 감소한 거야?
정답.
증가한 거잖아, 그지? 따라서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s만큼이 증가했겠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지. 증가했겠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함수값의 차이가 s만큼이었다라는 거야. 증가, <laughs> 야, 대놓고 그렇게 가리면, 어.
저요? 아, 죄송해요.
아, 그렇네.
네, 보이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줄 알았어.
자, 그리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감소.
그렇지. 여기서부터, 자, 이 아이를 각각, 여기 뭐 아무것도 안 두긴 했는데, A고 B고 여기가 C, C가 가운데 있었다고 치면 A부터 C까지는 x equal A에서부터 x equal C까지는 f prime x가 양수야. 무슨 뜻이야? 계속해서 증가했다란 뜻이야. 함수값이 커졌다란 뜻인 거야. 그런데 C부터 B 사이는 f prime x의 값이 음수잖아. 음수였다는 건 무슨 뜻이지? 감소했다는 뜻이잖아. 감소를 해서 어디까지 감소했다는 거야? 얘의 넓이 양만큼. 음수 쪽으로 내려가 있는 이 면적만큼 함수값이 감소한 거야.
네.
됐어? 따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의 함수값의 차이가 바로 t가 되는 거라고.
음.
이해되지? 그렇다면 자, 여기에 함수값을 우리가 에프비라고 하시고요. 요때의 함수값을 우리가 에프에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란 건 무슨 뜻인 거야? 얘가 지금 x축이 아니잖아. 얘가 지금 f equal, 그러니까 y equal 에프에이라는 기준값이잖아. 그지?
네.
그렇다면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란 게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거라고. x축이 여기 있, 있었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에프에이인 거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에프비인 거잖아. 그런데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란 건 요 값과 요 값의 차이, 즉 변화량만큼인 거라고. 함수값의 변화량만큼이 정적분의 값인 거야. 이해했어? 오케이? 자, 다시 x축의 위쪽이면 함수값이 변화량이 플러스인 거야. 증가한 거고 에프프라임 엑스가 음수였다는 얘기는 그것에 면적한 양만큼이 함수값이 감소했다는 뜻인 거야. 자, 정해진 구간에 A부터, A부터 B까지의 함수값의 변화량이란 건 그야말로 증가했다가 감소한 요 값 자체는 다, 다 필요 없는 거고, 누구만? 처음에 함수값과 나중에 함수값의 차이만큼만 나와지는 거라고. 차이란 것도 사실은 틀려. 차는 뭐야? 절대값이 붙어야 돼. 차는 절대값인데 얘는 그 얘기가 아니잖아. 그지? 변화량을 얘기하는 거야. 그야말로. 괜찮지?
신기해.
좋아요. 그렇다면 자, 얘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고, 예제 일 번을 가보는데 예제 일 번 풀어드리기 전에 한번 풀어보세요. 이천십육 년 구모 이십일 번이야.
아,
어렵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아. 해봐.
아.
예제 몇 번이요?
자, 예제 일 번 삼백이십이 페이지.
음.
아니, 물 마시던 코끝에 물이 자꾸.
자, 풀려고 할 때는 풀자. 딴 게, 딴짓하지 말고.
예.
예.
이렇게 물 좀
어렵고 함정이 좀 있어요. 잘 파악했어도 함정에 빠지기 쉬워요.
네, 저도.
자, 나름 킬러지. 이천십육 년도에 이십일 번이면 지금도 킬러일 수 있는 문제. 자, 보자. 얘부터 먼저 분석을 하자. A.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 파이부터 영까지는 어떻다고? 이렇대잖아. 얘는 sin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sin x 절대값이 sin x로 나오니까 빵이지. 자, sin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sin x로 나오는데 마이너스 sin x가 또 있으니까 마이너스 두 배 sin x야. 봐봐. sin x가 음수였는데 마이너스 두 배를 했으니까 이 값은 양수일 거야. 맞지? 좋아요. 자, 밑에 거 sin x가 영보다 크잖아? 그럼 sin x로 나왔는데 sin x가 있어? 빵이야. 오! sin x가 영보다 작았어. 그러면 얘가 뭐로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sin x로 나오니까 두 배 sin x야. sin x가 영보다 작은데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값은 음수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자, 지엑스의 아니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십시다. 저거에 맞춰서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자, 어떻게 그려져? 네, 일단 여기다 그릴게요. 보기 편하게. sin x부터 먼저 그려봅시다. 어떻게 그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어디까지? 자, 얘는 파이, 이 파이, 삼 파이에다가 이분의 칠 파이니까 보기에 절반. 요게 이분의 칠 파이일 거야, 그지? 자, 반대 어떻게 가요? 사인 함수는 무슨 함수? 원점 대칭. 자, 원점 대칭이니까 뿅, 에이, 뿅, 뿅. 자, 여기까지만 보고 마이너스 삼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하나 더 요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칠 파이까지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누굴 그려? 에프엑스를 그립시다. 음수 쪽은 어떻게 된다고? 영보다 큰 쪽은 빵으로 가요. 빵, 빵. 영보다 작은 쪽은 마이너스 두 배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었던 애가 마이너스 이까지 올라가면서 위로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얘는 어떻게 한다고? 영보다 큰 쪽은 빵이래. 빵. 영보다 작은 쪽은 두 배를 해서 마이너스 그대로 유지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두 배. 자, 빵, 마이너스 두 배야. 하얀색들 다 지워볼게요. 이게 지금 뭘 그린 거라고?
F.
에프엑스를 그렸어. 자, 그렇다면 잘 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적분한다고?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 A부터 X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한 아이를 에프티 디티 한 아이를 뭐라고 부른다고? 지엑스라고 부른다. 이거 무슨 뜻이야?
A부터 X까지의 함수값의 변화량인 거야. 맞아? 우리 아까 뭐 했던 거 요거 그대로야, 그지? A부터 X값의 함수값의 변화량인데 그 아이가 어떻게? X값에 상관없이 모든 실수 X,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분의 칠 파이부터 이분의 칠 파이 사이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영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대. 그걸 만족하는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라는 건데, 자, 아까 면적이 뭐라 그랬어? 함수값의 변화량이라 그랬잖아. 그럼 잘 봐. 이거 뒤에가 뚱뚱한 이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요거 각각의 하나씩들이 넓이가 어때? 다 같잖아. X값의, 자, 음수 쪽에서는 뚱뚱한 애가 두 개가 있었고, 양수 쪽에서는 뚱뚱한 애가 하나 반이 음수 쪽으로 있잖아. 그럼 어디를 잡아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점이 어디 있으면 되겠어? A가 요쯤 있었다고 쳐봐. A가 요쯤 있으면 A부터 여기까지는 플러스인데 여기까지는 빵인데 여기 들어간 순간 음수 나오잖아. 그거보다 더 결정적인 게 누구야? X가 A보다 반드시 커야 되는 게 아니야. 맞아? X를, X를 A보다 작은 쪽으로 잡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러면 플러스 변화량이면 그 함수값 자체는 어떻게 돼? 다시 A부터 X까지인데 A를 만약에 여기 사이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 파이였었다고 쳐봐. 얘를 마이너스 이, 자, 여기가 얼마야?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 파이까지를 했었다고 쳐보라고. 그래? 그럼 얘는 쌤 그럼 양수잖아요가 아니지? 그렇지. 얘는 음수가 돼버리잖아. 맞아? 아, 그러니까 얘도 안 되는 거고. 자, 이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차피 넓이가 이거 두 개랑 이거랑 이거 하나 절반 반쪽이니까 쌤 그러면 여기 요만큼이면 두 개가 똑같아지는 거지. 플러스 쪽 넓이하고 마이너스 쪽 넓이가 같잖아. 그러면 그러면 한 요쯤 잡아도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네요. 라고 하면 틀려. 왜 틀렸을까?
힌트를 줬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봐라.
아,
A를 여기로 잡으면 X가 이렇게 뒤쪽으로 가버리면 음수값이 나온다니까.
음.
이해했어? 따라서 이 넓이는 여기, 여기가 두 개 완전체고 얘는 하나고 얘는 반쪽이니까 여기도 반쪽 여기까지면 되겠네요 라고 하면 안 된다고. 따라서 A 범위가 어디여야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되는 거야.
오.
이해했어? 그럼 X를 어디로 잡든지 간에 여기서부터 여기면 뒤로 잡더라도 어차피 영이니까 상관없잖아.
음,
그리고 앞으로 잡으면 계속 플러스지? 플러스지? 이거 하나 없어져도 여전히 플러스지? 반쪽까지만 여전히 플러스야.
음,
이해했어? 오케이.
음,
신기반기, 그지?
그렇군요.
좋아요.
은은한 반항.
자, 예제 이 번 해보세요.
아, 왜?
화면이에요?
아니, 들어가면
맞아요.
예제 이 번은 해볼만해. 채정이도 해봐. 쉬워.
아, 언제 쉬어요?
이거 하고 쉴게. 예제 이 번까지만 하고 쉴게. 얼른 해.
진짜요?
아니?
아니,
왠지 진짜 하니까 손해보는
아,
아, 왜
느낌인데?
근데 지- 아, 아까 아 몰라 아까 말 안 할래.
농락해요? 뭐야?
아까 우리 수업 시작한 게 얼마 안 돼서 아, 여기 찍혀있네.
아니요?
선생님 막 중간에 끊으셨잖아요.
십육 분밖에 안 돼.
그건 아니다, 근데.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지?
네.
이십일 번도 풀었잖아요.
야, 우리 십 분에 시작했어.
오십오 분이잖아요.
아니에요.
거짓말한다.
생각 안 나요, 저는.
내가 생각나. 빨리 해.
쌤 막 사십오 분 그거 해야 된다.
빨리 풀어.
어, 이천삼 년도인데요?
마르코너 벌써 풀고 놀고 있잖아.
근데 마르코 <laughs> 네, 자꾸 그러지 마요.
어쩌라고요?
알았어.
나 좀 헷갈려. 말 맨날 마르코노라고 하니까 본명이 맨날 까먹어.
에, 에, 아니, 왜
성빈이, 성빈.
지금 생각났어요.
멋진 씨, 멋진 씨 마르코노가 너무 세요.
멋진 씨, 마르코노. 되게 조용한 애인데 왜 얘만 별명이 있지? 신기하네.
별명 다 지어봐요, 쌤. 제가 풀게요.
그러네.
생각하세요.
얘만 별명이 있네.
그니까.
<laughs> 심지어 그만음.
개웃기다.
생각하고 계시죠?
아니.
어?
아, 문제 풀 걸 생각해야지. 쌤이 이 자식아.
약간 문제 풀라 그랬을 때 쌤이 그랬을 때 저희가 그런 느낌이에요. 쌤이 풀고 있겠지 하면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그럼 문제 풀 시간을 주면 안 되겠다.
아니요, 지금 풀고 있었는데요.